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아, 저는 근데 저를 이렇게, 아- 이렇게 눈만 지금 눈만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상상을 못했어요.
아니 저는 진짜 사람 얼굴 잘 못 알아보는데 혹시나 진짜 혹시나 했는데 아, 아니면 진짜 죄송하다 해야겠다 이러고.
근데 아, 제 얼굴 찍는 이유가 오빠 어디선가 이런 팬이 있다 좀 알리고 싶어갖고 하는 건데
근데 꼭 팬사인회 영상 통화해보셨어요?
아니요, 저 하는 번도 안 해봤어요.
한 번도 안 했어요.
그래서 이제 먼발치에서
그때 뭔가 말씀드리면 알 것 같은데? 네, 아, 너무 신기하다.
꽤 민망한 일이군요.
네. 오, 우와.
받아오셨어요. 원래 다 이런 거 안 사는데.
아, 네. 이런 거, 오.
아, 이거예요. 이거 받아오세요. 이거 엄청 많던데?
아, 진짜요?
네.
아니, 충분히 포카가 근데 막, 어?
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거 보여. 이게 번호가 있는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해서 다 모으면 액자.
아. 아, 그래서 사람들이 포카를 펼치고, 뒤에는 뭐예요?
네네. 열, 아, 네.
퍼즐이에요?
이거 이렇게 했는데.
와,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저도 부러워요. 저도 하고 싶은데 편집을 못 한다.
이, 아, 저, 저도 이렇게 저, 아니, 아, 아, 그쵸, 그쵸.
아니, 엄청 잘하지. 이게 나날이 발전.
그게 보이죠, 근데.
응.
정쟁. <laughs>
당근 칼 줄까?
네네네?
이네. 선물을 여기서. 아, 이거 종류별로 다.
아니, 이거 두 개만요.
그때 줄 못 써가지고.
아, 누가 사주셨어?
와.
유튜브에서. 한 분한테 다 줬어?
어, 안 모으겠다고 그렇게.
와, 얘도 진짜 예쁘다.
어.
다 예쁜데?
아, 맞다. 줘야 되는데. 저 이거 유튜브에 내주세요. 저 이거 당첨됐어요.
네? 어머, 어머.
어머. 아, 근데 번졌어요, 여기.
이거 무슨 이벤트예요?
이 노래, 노래, 노래는 듣고 그 유튜브.
어, 밴드, 밴드.
모든 아, 어, 네, 네.
모든 양. 어, 모든 양, 모든 양.
그 보라색, 보라색.
놀면 뭐한 이런 입니다. 놀면 뭐하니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전 별거 아닙니다.
너, 너 혹시 이거 받았나?
뭐? 이게 뭐야?
이거 저번에 십이 주년 카페에서 했던 거.
이게 무슨, 무슨 일이야, 이게?
이것도 주. 사실 좀 재고가 많이 남았을 거
이게 무슨 일이야? 너 카페 썼어?
십이 주년 그 저쪽 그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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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, 홍대랑 좀 먼데.
성수에서 했지?
아, 홍대랑 홍대 입구역이랑 좀 멀, 멀어가지고 너 안 왔을 거야.
아, 그때 핫플이었던 거기구나.
이거 럭키 드로우야.
아,
내가 물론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나에게 재고가 많기 때문에.
아, 아, 아이. 이거 뭐야? 그, 네가 그린 거야? 같이 한 분이?
그, 아,
대박.
아 미리 좀 찍지 그러셨어요.
와. <laughs> 진짜 연기는 또 못, 연기는 젬병이란 말이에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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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까? 다시 해줄까?
여기 안 해도 돼.
아, 나 이거 없는데.
어?
우와.
<laughs> 이거 뭐야? 뭐야?
나 이거 나 이거 찌는 이게 뭐야?
야, 뭐야, 그거? 예쁘다. 와, 이게 무슨.
이거 잘 나왔다.
뭐야?
나 여기 아, 여기, 여기 고민했던 내가 바보다.
야, 여기 왜 이렇게 예뻐?
아, 배터리 없네.
아니, 여기 민트색 이 색이 다 했다.
나 이거 디자인 너무 잘 돼서 오늘.
메뉴 드릴게요.
언니 나중에 이렇게 먹어보자.
뭘, 뭘 먹어보자?
크루아상, 크루아상 아래에 호두마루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어, 맛있겠다. 좋아요.
손 소독제 발에 쌓아라.
어, 저요.
심지어 누가 날 도와줘야 할 수도 있어.
얘들아, 준비됐니?
거의 다 됐어. 나 하나만 낄게. 잠깐.
닭볶음탕이 우리를 기다려.
보이나? 보이나?
우리 이거 맞아?
예쁘게 나와?
잘 모르겠어. 미쳤나봐.
근데 뭔데?
반포 자이야 이거.
반포 자이야.
어, 반포 자이.
어, 못 구해.
시소 반포 자이야.
세상에 두 개밖에 없어.
뭐예요?
왜냐면 우리 둘이거든.
<laughs> 절교하지 않는 이상 못해.
<laughs>
아, 개웃겨. 막 한솥이랑 메가커피 사줬어. 기숙사 가고 막.